또 진짜 감개무량한 무대 인사를 하게 됩니다. 그 진짜 어마어마한 이 천만이라는 숫자가 정말 대단한 숫자인데 여러분들이 그 몫을 다 해주셨어요. 그 감사, 진짜 감사 감사드리고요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. 그 이 작품이 여러분 마음속에 어, 남아 계시, 어, 남아 있, 있지만 저도 이 작품이 제 마음속에 깊이 간직해 있어요. 아유, 다치겠다. 천천히 올라와도 돼요. 네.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는 이 작품으로 인해서 끈끈한 뭔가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는 겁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참모총장 역의 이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좀 더 일찍 천만 하고 난 뒤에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늦게 인사드려서 죄송합니다. 어, 저희에게 에, 저희가 그렇게 바라던 큰 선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모쪼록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헌병관 김성균입니다. 어, 처음에 무대 인사 다닐 때 제 필모에 천만 영화 하나 있는 게 소원이라 그랬었는데요. 예. 나도 이제 천만 배우다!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노태관 역의 박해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감사 인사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네, 여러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참모차장 민성배 역의 유성주입니다. 네, 저희 영화 서울의 봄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 모든 영광이 다 여러분께서 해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네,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도이치를 연기한 최병모입니다. 반갑습니다. 나도 이제 천만 배우다! 감사합니다. 다들 <laughs> 여러분 덕분입니다. 아, 이렇게 큰 무대에 또 이렇게 감사 인사 드릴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프지 마시고요. 특히 화병 나지 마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반란군 역할 원경대령 맡은 최원경 배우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그 처음 무대 인사를 하게 됐는데요. 정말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리고 싶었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
공수역 특전사령관 연기한 정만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 우리 최원경 씨는 어, 본업은 감독입니다. 예, 감독님인데 또 어, 서울의 봄과 같은 또 어, 위대한 또 영화를 또 가지고 여러분께 또 나타나겠죠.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태신 바라기 강동찬 역할 맡은 남윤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저희 영화 너무 감사합니다. 사령관님, 사령관님. 네, 저희 영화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제 늦둥이 <laughs> 천만 배우 <laughs> 정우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네, 이렇게 천만 감사 무대 인사를 돌고 있는데 오늘 처음 아마 영화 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오늘 이 극장을 찾아주신 분들과 함께 여태까지 서울의 봄에 관심과 사랑 가져주신, 가져주신 모든 관객분들이 만들어주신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배우분들께서 사인 포스터 준비하셨습니다. 네, 자리에 앉아서, 자리에 앉아서 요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 제발 주세요. 저 제발 주세요.
네,
배우님 사인 좀 해주세요. 너무 잘생겼다. 너무 잘생겼다. 진짜 잘생겼다. 아, 이거 네, 네. 나도 진짜.
네, 여러분, 저희 이제 인사하고 물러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영화 서울의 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앞으로도 한국 영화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진짜 잘생겼다.